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만 주변에 둘러싸여 있는 것은 아닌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거의 항상 배신이라는 경험이 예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들을 어떻게 식별할 수 있을까요? 한번 살펴보시길 권합니다. 가까운 이들에게 이루어지는 배신의 진정한 이유. 인간관계에 대한 기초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굉장히 긍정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우리를 낙담시키는 이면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측면 중 하나가 바로 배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전화 사기와 같은 사례가 뉴스에 자주 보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사건들은 정말 특별한 경우일 뿐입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배신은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벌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배신은 크거나 작은 여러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자신의 믿음이나 의리를 저버리는 패턴을 의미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누군가를 믿고 그들에게 등을 보이기 때문에 그 등 뒤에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차가운 배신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무조건 배신하는 사람의 특징 네 가지. 첫 번째는 이용을 목적으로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은 사실 배신이 거의 예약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처음에 만난 이유가 나를 이용하려고 만난 것이기 때문에 의도가 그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는 결과보다 의도와 맥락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돼서 결국에는 시간 문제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런 사람들을 알아볼 때 주의해야 할 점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조금씩 장기적으로 사용하는 경향이 있는 사람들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예외일 것이라 생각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 부분에 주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두 번째로 언급할 사람은 기생형입니다.
사실 기생형은 아들러라 불리우는 유명한 개인 심리학자가 주장한 개념입니다. 혼자 서지 못해서 나를 동료로 생각하며 무임승차하거나 나를 기생으로 삼은 사람들을 가리키죠. 이런 사람들이 좀 힘든 이유는 내가 지금 어려워 도와줘 라고 부탁하면서 자주 나에게 의지하며 내 능력을 과도하게 칭찬하고 너는 이걸 참 잘해, 나는 못해서 도와줘라는 식으로 표현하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주의해야 하는 이유는 나를 지나치게 이상화하는 사람은 오히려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나를 산 꼭대기에 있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결국 내려가야 할 때가 온 것입니다. 기생형들은 관계 능력이 높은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기생하는 측면에서만 관계 능력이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나보다 더 좋은 기회가 생기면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을 평가할 때 너무 확실하게 좋은 친구가 될 것 같다, 평생 함께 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유형의 경우 불안 능력이 높은 사람으로 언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성격이 나쁜 사람뿐만 아니라 성격이 나쁘지 않은 사람에게도 해당될 수 있는데요. 불안이 높은 사람은 여러분에게 미리 말씀드리면 네 가지 유형 중에서 가장 위험한 사람일 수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이는 불안이 너무 높아 기본적인 신뢰 관계가 부족하게 되어 언젠가는 배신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불안에 휩싸인 상태에서 자신만 보이고 다른 사람을 신뢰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불안이 높은 사람인지 알아보는 한 가지 방법은 여러분이 내면에서 느끼는 심리적인 압박감입니다. 그 사람에게 무언가를 해줘야 할 것 같은 압박을 느낄 수 있으며 그로 인해 그 사람의 말을 거절하기 어려워지거나 그 사람의 패러다임에 끌려들게 될 수 있습니다. 주변에 이와 같은 사람이 많다면 마음 건강을 위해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은 전염될 수 있기 때문에 가까운 사람이 되면서 불안이라는 부정적인 감정이 여러분에게 전염되고 증폭될 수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삶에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언급될 유형은 지나치게 차가운 사람입니다.
주변에서 부부 상담을 많이 듣게 되는데 가끔은 한쪽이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인 줄로 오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배우자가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가 아니라 단순히 관계 욕구가 적은 사람인 경우도 있습니다. 아내가 많은 노력을 기울여주고 기대를 하며 노력하지만 남편은 그것을 제대로 감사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리 해도 그에게는 감사할 만한 가치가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따라서 여러 사람들은 이런 경우에 배신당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상대방은 그러한 느낌을 갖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격차 때문에 관계가 어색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는 상대방이 나쁘다기보다는 나 자신이 지나치게 관계 욕구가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굉장히 관계 중심적인 사람이어서 다른 사람이 나에게 충분한 관심을 보이지 않으면 왜 그럴까 생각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고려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다라는 표현을 들어보셨나요? 이는 사람 간의 관계에서 겉으로는 냉정해 보이지만 내면은 굉장히 따뜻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상대방을 잘 이해하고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이러한 혼란스러운 관계를 최소화하기를 바랍니다. 배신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파악하는 세 가지 방법. 첫 번째로 의존성을 살펴보세요. 주변에서 여러분이 인간관계에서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사람들이 나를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사람뿐인지 확인해 보세요. 여러분이 속한 카톡방이나 일대일 채팅에서 대화 패턴을 관찰해 보면 매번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만 있는 것은 아닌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 요청에는 능숙하지만 여러분이 도움을 필요로 할 때에는 냉담하거나 무감각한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을 식별해 보세요. 관계는 상호적인 것이기 때문에 작은 부탁을 했을 때 상대방이 냉담하게 반응한다면 그는 단순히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만 나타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상대방에게 좋은 일이 있었을 때 연락하고 나눠보세요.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않더라도 상대방의 반응을 살펴보면 그 사람이 여러분에 대한 호감이 있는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에게 이점이 있는 경우에만 도움을 청하는 사람은 조심해야 합니다. 이런 관계에서는 어떤 문제가 발생하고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주체성에 주목해 보세요. 간단히 말하면 주체성을 가진 사람과의 만남이 더욱 건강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관계는 상호적인 교감이 형성될 때 가장 좋습니다. 상대방이 자신의 주체성과 터전을 가지고 있고 나도 내 터전을 가지고 있을 때 교집합이 이루어집니다. 그 사람도 나 없이 잘 살 수 있고 나도 그 사람 없이 잘 살 수 있지만 둘 사이에는 정서적 상호작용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어떤 관계 메커니즘을 가질 때 상대방이 나를 의존하려고 다가왔다고 느낀다면